우리 몸이 피부로 감싸져 뼈와 살을 보호하듯이 마음과 영혼도 그대로 드러나지 않는다. 바로 자존심이라는 얇은 막이 우리의 내면을 보호한다. 만약 이 자존심이 없다면 너무 적나라한 모습으로 인해 쉽게 상처받을지도 모른다. 자존심은 단순한 약점이 아니다. 우리를 지켜주기 위해 필요한 장치다. 만약 자존심이 전혀 없었다면 칭찬과 비난에 훨씬 더 쉽게 휘둘렸을 거다. 자존심은 누구에게나 있는 감정이고 어찌 보면 우리를 적당히 겸손하게도 만들고 또 적당한 자존감을 유지하게 하는 균형 잡힌 도구다. 너무 지나치면 방어적이 될 수 있지만 적절한 자존심은 우리를 더 자연스럽고 당당하게 만들어준다. 비유하자면 자존심은 영혼을 감싸는 피부 같은 것이다. 두꺼우면 문제가 되지만 그렇다고 아예 없으면 살 수 없듯이 자존심도 절묘한 균형이 필요하다. 또 화장처럼 살짝 꾸미는 효과도 있다. 우리를 날 것 그대로 노출하지 않고 세상과 조금 더 부드럽게 대면할 수 있게 한다. 결국 자존심은 영혼을 보호하는 작은 피부다. 적당한 자존심은 잘못된 게 아니다. 덕분에 우리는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으니 말이다.